자기 먹을 것은 갖고 있고 어떻게 쓰든지 그거 갖고 도피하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마음과 같이 뜻과 같이는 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말년을 놓고 봤을 때 말년에는 지금 인자 53이잖아요.
네. 네.
있는다 하더라도 그렇게 말년에 늙어서 꼬부랑 할머니 될 때까지는 있지는 않는다고 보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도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제가 한 분의 또 생년과 또 성별 이렇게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예.
생년월일까지는 알려드리지 않을 거고 나이랑 성별까지만 알려드려 볼 테니까 받으시고 느껴지는 기운 그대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분은 72년생의 여성분입니다.
지금 말하는 이 사람 한국을 벗어나서 어디 딴 데 가서 살라고 생각하는데.
아, 그래요?
아마 지금 이 사람 있잖아.
네.
막 속에서 막 욕을 헛거다도 자기 욕 안 한다고 자기 기생팔자 무당팔자 에?
네.
주라는 사람이 기생무당이라고 다 기생팔자 무당팔자라는 것은 내가 그만큼 고난으로 내가 내 베풀고 살고 나야 나중에 그 덕이 온다고 그러거든요.
네.
근데 욕심은 있는 대로 차갖고 지가 대장이고 세상 무서운지 모르는 사람이다 그래. 여자야 남자야.
여자분입니다.
근데 여자가 왜 남자같이 그렇게 하고 살아?
아, 그래요?
아무리 곱고 고운 사람일지라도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이 세상 사람이 나중에 나는 나가서 살아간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요. 인자 오시던 예, 해외로.
해외로?
내가 나오는 대로 말하자고 하면 도피? 도망, 도피. 아우 짜증나. 짜증나. 나가는 삼재. 이 사람 나가는 삼재, 나가는 삼재구만. 자기 나름대로 하고 산다고 다 하고 살아. 뭐 어렸을 때부터서도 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야 돼. 다 하고 살아야 되는데 다 하고 사는데 이 사람이 여자라고는 해도 배포가 그게 배포가 아닌데 여자라고 해도 여자 아닌 남자같이 삶을 살아가고 있다. 다 지가 대장이고 지 고집으로. 근데 올 세상에 다 웅크려지고 좋을 것 같은데 자기의 실수 자기 잘못으로 이름도 명예도 재물도 인격도 모든 부분들을 짜증나게 다 그냥 그 파도가 쳐서 희뜩 뒤집어서 그 파도 있지 파도가 쳐서 희뜩 뒤집어서 떠내려가는 격이고 도망가려고 나가서 산다 도망가려고 뭐 생각 인자한 거 아닌데 나가서 살라고. 지금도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네.
그러고 살았을 거야 아마.
어디로 가냐? 깨끗한 나라?
미국이나 핀란드 쪽으로 도망갔을 것 같다.
핀란드 말고 뭐이지 그게 이쁜 나라?
뉴질랜드? 뭐 이런 건가요?
뉴질랜드 말고도 또 이렇게 한 세 간데를 놓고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이분이 뭐 잘못을 많이 한 분인 것 같아요?
잘못을 한 것 같아요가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서도 내 고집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서 잘못이라 찾아보면 어떠한 잘못이 문제가 아니, 잘못이라는 게 어떠한 잘못이냐가 중요하잖아요.
음, 음,
잘못도 만약에 사기를 치고 도둑질을 하게 되면 엄청나게 하고 다소곡하게 살게 되면 많은 중생을 구제중생하는데 지금으로 봐서 이 사람을 놓고 봤을 때는 구제중생은 아닌 것 같고 여러 사람을 피해를 준다 이렇게 보는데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놓고 지금 이 사람 속의 마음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마음이 갈팡질팡이야.
음, 음, 음,
독으로 꽉 찼어. 악으로 꽉 찼어.
음.
병신들이라고. 뭐가 병신이지? 왜 병신이라고 그래? 응? 시킨 거 하나도 제대로 못한다고? 뭘 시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와, 무서운 사람이네요.
진짜 그렇게 하고 있어. 한마디로 말하자고 하면 무섭죠. 이 사람은 올 겨울, 올 동지 섣달 잘 넘어가야 되고 잘못하면 이 사람 역시도 쇠고랑을 찬다라고 그래. 근데 기회를 봐서 어디로 날아가려고 하고 있어.
도망간다.
절대로 안 잡힐 것이다. 안 할 것이다.
음.
라고 여러 사람을 괴롭히고 있는 거지.
아, 그러면은 선생님, 이분이 뭐 말년에는 좀 어떻게 보여져요? 이분의 말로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자기는 세상에 어려운 것 없이 살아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의 그래도 자기 먹을 것은 어디다가 어떻게 쓰든지 해놓는다라고 하거든.
음,
근데 이 상황으로 지금 본인 이 상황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현재로서는 먹을 것이 넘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어디다가 지금 더 먹을 것을 지금 자기 먹을 것을 창고가 아닌 어디다가 이렇게 차곡차곡 쟁여놓은 것 같아.
음,
뭐가 이렇게 많어. 쟁여놓은 것 같고 이 창고라는 것은 여러 곳인데 자기 먹을 것은 갖고 있고 어떻게 쓰든지 그거 갖고 도피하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마음과 같이 뜻과 같이는 되지 않을 것이다.
음, 음, 음.
그리고 말년을 놓고 봤을 때 말년에는 지금 인자 53이잖아요.
네. 네.
있는다 하더라도 그렇게 말년에 늙어서 꼬부랑 할머니 될 때까지는 있지는 않는다고 보여.
아,
그래서 또 나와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또 그때도 나온다고 하면 나왔다 들어갔다 해서 다른 곳에 가서 살아가야 산다는 그런 들어갈 생각조차도 안 해요.
못 쫓아도 안 해. 벗어날 거라는 생각해. 갈 거라는 생각해. 죄를 졌으면 어떠한 죄를 지든 죄를 졌으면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죄인지조차도 모르고 살아간다라고 봐야 돼.
알겠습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가 모르게 이렇게 막 얼굴이 벌그런 거 보여요? 내 얼굴이 내가 지금 한꺼풀을 지금 화장을 해놨어.
네.
벌그러지 않은데 속에서 열이 나갖고 내가 막 그 감기 걸려 열 오른 것 마냥 내 몸이 그냥 열이 솟구치듯이 이렇게 화가 나네요, 그 사람이. 그래서 내가 다 맞다고는 할 수 없지만 어른들 말씀이라 좀 이제 말씀이라 아마 지켜보시면 그런 부분들이 나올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